한번 풀어볼게요. 임의의 복소수 z에 대하여 z가 이제 a 플러스 bi, 그죠? 항상 실수인 것을 고르면 선다 문제네요. 그러면 z바는 a-bi라고 놓으시면 될 거고요. 여기 z제곱, z바 제곱이랑 뭐 이런 표현들이 있으니까 z제곱과 z바 제곱도 정리해 놓고 풀게요. 그럼 z제곱은 이거 제곱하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bi 이렇게 될 거고요. Z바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2abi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정리해 놓고 이제 선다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면 되겠죠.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풀어보면요. Z제곱이랑 Z바 제곱이랑 더하면 얼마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있는 얘랑 여기 있는 얘랑 더하면 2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죠. 얘는 언제나 실수겠죠. i가 사라졌으니까. 그래서 기역은 언제나 실수가 맞고요. 그죠? 니은도 한번 해보죠. 니은 해보면요. 이거 이제 합차죠. 그러면 얘가 z바 제곱 빼기 z제곱 계산한 게 항상 실수냐고 물어보는 거고요. 해보면 되겠죠. 요 오른쪽에서 여기 왼쪽을 빼면요. 그죠? 마이너스 4abi 이렇게 되죠. 얘는 순허수이거나, 그죠? ab가 0이 아니면, 만약에 ab가 0이 되면 0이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죠? 그러면 얘는 항상 실수냐고 물어봤으니까 항상 실수는 아니죠. 니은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 해보면요. 얘는 이제 전개하셔야겠죠. 이렇게. <laughs> 그러면 얘가 3 플러스 루트 3으로 묶을까요? 그러면 얘가 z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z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z 곱하기 z바. 얘가 항상 실수인지 물어본 거죠. 얘도 그냥 계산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여기 z바에서 z를 빼면요. A-bi에서 a 플러스 bi를 빼라는 거잖아요. 그죠? A-bi에서 빼라는 거죠. A 플러스 bi를요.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지고 마이너스 2bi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bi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z 곱하기 z바 하면 여기 하면요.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i가 살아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복소수인 거죠.
I가 살아있으니까요. 얘는 언제나 실수가 되지 않겠네요. 디귿도 틀렸네요. 정답은 1번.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